레위기 10장 12절부터 20절입니다. 오늘 본문의 배경이해입니다. 앞서 이스라엘 역사상 첫 번째 제사에서 제사장 나답과 아비후가 불에 타 죽은 것은 충격적인 사건이었습니다. 그래서 모세는 다시 한 번 더 제사장들이 먹을 수 있는 소제물의 규정을 알려줍니다. 그러나 아론의 남은 두 명의 제사장 아들들은 모세의 명령을 듣지 않고 소제물들을 모두 불태워 버렸습니다. 모세는 나답과 아비후처럼 될까봐 걱정했지만 아론의 변명을 듣자 이해하게 되었습니다. 12절부터 15절입니다. 소제물 섭취 규정. 모세는 아론 및 살아남은 아론의 두 아들 엘르아살과 이다말에게 말하였다. 주님께 살라 바치는 제사를 드리고 남은 곡식 제물은 형님과 형님의 아들들이 가지십시오. 누룩을 넣지 않고 만든 것은 제단 옆에서 먹도록 하십시오. 그것은 가장 거룩한 제물이므로 거룩한 곳에서만 먹어야 합니다. 그것은 주님께 살라 바치는 제물 가운데서 형님과 형님의 아들들이 받은 몫이기 때문입니다. 주님께서 나에게 그렇게 명하셨습니다. 그러나 흔들어 바치는 가슴고기와 높이 들어 바치는 넓적다리 고기는 정결한 곳이면 어디에서든지 형님과 형님의 아들들과 형님의 딸들도 함께 먹을 수 있습니다. 그것들은 이스라엘 자손들이 바친 화목제사의 제물 가운데서 형님과 형님의 아들들의 몫으로 주신 것이기 때문입니다. 기름기를 불에 살라 바치면서 함께 높이 들어 바치는 넓적다리 고기와 흔들어 바치는 가슴고기는 주님 앞에서 흔들어서 바치고 나면 주님께서 명하신 대로 영원히 형님과 형님의 아들들이 차지할 몫이 됩니다. 앞서 나답과 아비후의 안 좋은 사건이 있었기 때문에 모세는 제사장들이 규정들을 더 엄격하게 지켜야 한다고 말합니다. 모세는 아론과 그의 남은 두 아들 엘르아살과 이다말에게 제사장이 취할 몫과 그것을 먹는 방법을 다시 일러줍니다. 모세는 태워드리는 제사 중 하나인 곡식제사, 즉 소제에 남은 것은 가장 거룩한 제물이기에 번제단 곁에서 먹어야 한다고 말합니다. 또한 흔든 가슴과 들어올린 넓적다리는 정결한 곳에서 가족들과 함께 먹으라고 말합니다. 곡식제사인 소제에 남은 것은 가장 거룩한 것이기 때문에 거룩한 장소인 번제단 곁에서 먹어야 하지만 화목제물인 흔든 가슴과 넓적다리 부분은 그냥 거룩한 것이기 때문에 정결한 곳인 번제단과 회막문 사이에서 먹어야 합니다. 16절부터 18절입니다. 모세의 책망. 모세는 백성이 속죄제물로 바친 숫염소를 애써서 찾아보았다. 그러나 그것은 이미 타버리고 없었다. 모세는 아론의 남은 두 아들 엘르아살과 이다말에게 화를 내면서 다그쳤다. 어찌하여 너희는 성소에서 먹어야 할 그 속죄제물을 먹지 않고 불살랐느냐? 속죄제물은 가장 거룩한 것이 아니냐? 너희가 주님 앞에서 회중의 죄를 속하여 주어서 그들이 용서받게 하려고 이 제물을 너희에게 먹으라고 주신 것이 아니냐? 그것은 성소 안에까지 피를 가지고 들어가는 제물이 아니므로 너희는 내가 명령한 대로 그 제물을 성소 안에서 먹었어야만 했다.
이제 속죄제의 경우 제물에 피를 뿌리는 장소에 따라 제사장이 제물을 먹을 수 있는 경우와 그렇지 않은 경우로 나누어집니다. 대제사장이나 온 백성의 죄를 속죄하는 경우에는 피를 성소에 가지고 들어가 뿌려야 하는데, 그 경우는 제사장이 먹지 못하고 남은 제물을 진 바깥에서 모두 다 태워야 합니다. 반면 족장이나 일반 백성들의 죄를 속죄할 경우 피를 성소가 아닌 번제단에 뿌리기 때문에 제물의 남은 부분을 제사장이 먹어야 했습니다. 그런데 아론의 두 아들들인 제사장 엘르아살과 이다말은 일반 백성이 가져온 속죄제 숫염소를 자신들이 먹지 않고 모두 불태워버린 것입니다. 이에 모세는 아론의 두 아들들에게 화를 내며 추궁했습니다. 모세는 그들이 나답과 아비후의 전철을 밟게 될까봐 염려했던 것입니다. 속죄 제물을 제사장이 먹는 것은 백성들의 죄를 자신들이 담당하겠다는 의미가 있기 때문에 반드시 행해야 하는 일이었습니다. 그런데 모세는 그들이 실수로 그렇게 하지 않은 것이라 생각한 것입니다. 19절부터 20절입니다. 아론의 변명. 이 말을 듣고 아론이 모세에게 대답하였다. 보십시오. 오늘 내 아들들이 속죄를 받으려고 주님 앞에 속죄제물과 번제물을 바쳤습니다. 그런데 이런 참혹한 일이 오늘 나에게 닥쳤습니다. 그러니 내가 무슨 염치로 오늘 그들이 바친 속죄제물을 먹는단 말이오. 내가 그들이 제물로 바친 고기를 먹으면 주님께서 정말 좋게 보아주시리라고 생각합니까? 이 말을 듣고 보니 모세도 그렇겠다는 생각이 들었다. 이런 모세의 책망에 대해 대제사장이자 그들의 아버지인 아론이 변명을 합니다. 아론은 자신의 아들 나답과 아비후가 죽은 상황에서 남은 두 아들이 속죄제물을 먹는 것을 부담스러워한다는 사실을 알았습니다. 또한 아론은 두 아들의 죽음에 자신의 책임도 있다는 것을 통감하고 있었습니다. 그렇게 함부로 백성의 죄를 담당하는 속죄제물의 고기를 도저히 먹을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이런 아론의 설명을 듣자 모세는 충분히 납득할 수 있었습니다. 이를 보면 하나님은 문자 그대로의 율법을 기계적으로 지키는 것보다는 행하는 사람의 동기와 마음을 더 중요하게 생각하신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오늘의 묵상 포인트입니다. 첫 번째, 하나님은 누구신가? 하나님은 율법을 문자 그대로 기계적으로 지키기를 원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율법을 지키는 사람의 동기와 마음입니다. 우리가 드리는 예배의 최고 제물은 우리의 진실한 마음입니다. 두 번째, 나는 누구인가? 주님은 자기 마음대로 예배드렸던 나답과 아비후를 심판하셨습니다. 순종한 것 같지만 불순종이었습니다. 반면 하나님의 명령을 어겼지만 진심을 하나님 앞에 보였을 때 하나님은 옳게 여기셨습니다. 불순종 같지만 순종이었습니다. 기계적인 순종보다 마음으로 주님을 따르는 것이 더욱 중요합니다. 오늘의 기도입니다. 주님, 순종의 외형만으로는 그 진정성을 확인할 수 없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순종 같지만 불순종도 있고 불순종 같지만 순종도 있는 것을 봅니다. 더욱 우리의 마음을 살펴 온전한 순종이 되게 해 주십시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